Any way I want. Red light, yellow light, green light. This is about that time you recognize that I'm that.
아닙니다. 음, 주술책 노가다라기보다 아이템 노가다예요. 아이템 노가다. 제가 드랍이 나오면은 이제 설명을 해가지고 어, 유튜브 영상 올리는데 쓸 건데, 일단 이 친구들 잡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아이템이 나와야지 뭐 설명을 하던지 말, 말하던지 할 텐데, 아이템이 나오면은 바로 설명해 드릴게요. 네, 차차웅 방울, 방울. 이 차차웅 방울 때문에 이제 확인하는데, 어우, 나왔어요. 자, 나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노가다 소개해 드릴 텐데, 유령무녀 잡아서 하는 이제 차차웅 방울 노가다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여기 그 유명계 오셔가지고 이 가운데 쪽, 가운데 쪽 위치에 보시면 이렇게 유령무녀가 돌아다니는데, 이 유령무녀를 잡게 되면은 이렇게 낡은 차차웅 방울을 줍니다. 이 낡은 차차웅 방울을 고급으로 강화하게 되면은 개조 흑룡차 그 전용 무기 이제 재료가 되고, 또 음양사 때 낄 수 있는 고급 무기 주박청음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하나가 낡은 거 주작 서버에서 백팔십만 원, 이백만 원 이렇게 팔리는데, 고급으로 가공하면 보통 팔백만 원 정도 시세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개흑차 유저들, 네, 개흑차 유저들한테 내다 팔려고 이제 재료를 캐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재료를 캐가지고 고급을 가공해서 이제 부가 수입을 얻을 텐데, 시간당 보통 여섯 개 정도 드랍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운 좋으면은, 어 이제 한 여덟 개 정도까지도 먹긴 하는데, 이백만 원에서 그 비싸면은 막 이백오십까지도 팔려요. 그러니까 아주 쏠쏠합니다. 유명계에서 그 몇 안 되는 숨겨진 돈벌이 중에 하나예요. 주작 서버에서도 생각보다 이게 캐는 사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아주 좋습니다. 개조흑룡차는 거상에서 거의 필수 장수기 때문에 이 친구들 사냥해서 아이템 얻으면은 아주 쏠쏠하게 초반에 돈벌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잡아보겠습니다. 일단은 하나를 먹었기 때문에 백 마리째 한 마리를 하나를 벌써 먹었어요. 자, 이렇게 드랍하는 석류석 같은 거는 무시하시면 되고, 뭐 이제 흑룡차가 됐건 아니면 파르파티가 됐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여기 거북차 장군님이 됐건, 본 캐릭터, 뭐 이제 무기 끼고 있는 본 캐릭터 됐건, 반자사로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쟁이 없는 서버 같은 경우는 혼자 독점을 할 수가 있어요. 아주 괜찮죠.
자, 이렇게 낡은 차차웅 방울. 오늘은 이제 낡은 차차웅 방울을 캘 겁니다. 오늘 방송은 아까까지 진공종을 캤으니까.